엄마, 김치!
마침 김치가 다 떨어졌네. 우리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볼까?
네, 좋아요.
오늘은 엄마하고 같이 앞에 있는 새미네부엌 소스를 가지고 겉절이하고 깍두기를 만들어 볼 건데, 만드는 방법이 엄청 쉽대. 우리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?
네!
비닐장갑하고 앞치마 준비됐나요?
네!
그럼 지금부터 재미있는 김치 깍두기 만들기를 시작해 볼까요?
네! 다 부어요?
네, 다 부으세요.
맛있어?
새미네 부엌 겉절이 양념과 고춧가루 6스푼을 넣어 섞어주세요. 여러분들 김치 만들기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여러분들도 새미네부엌 양념으로 재밌고 쉽게 김치 만들어보세요. 안녕!